토요일 새벽 예배 어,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부족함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에는 여러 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놀라운 기적 가운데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들이 굶어 죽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농사를 지은 것도 아니고 또 먹을 것을 구할 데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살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빠져있지, 빠져 있습니다. 마치 광야에 같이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광야에서도 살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광야에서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광야 같은 삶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빈손 들고 서 있어도 광야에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공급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다시 보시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부족함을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평상시에는 잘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온갖 좋은 은사와 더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근데 이것을 우리가 평상시에는 잘 깨닫지 못합니다. 이거 언제 깨닫느냐? 어? 평상시에는 뭐 먹는 것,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지 못하다가 이제 병들면, 건강이 상하면, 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다닐 수 있고 먹을 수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예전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뭐 당연히 누릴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을 누리지 못할 때 얼마나 많은 답답함을 느낍니까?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평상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얼마나 채워주셨는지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배의 소중함 말할 것도 없죠. 함께 모여서 마음껏 찬양하고 소리 높여서 기도하고 또 성도들 간에 모여가지고 같이 교제할 수 있었던 이 모든 것들, 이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당시 그것을 누리고 있을 때는 그것을 잘 몰랐습니다. 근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으니까, 아, 이것, 이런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부족한 모든 것들에게 공급하여 주신 것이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사람은 잃고 나면은 절실하게 깨닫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동안 누리던 일상생활 속에서 당연한 것들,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한 것이고 얼마나 고마운 것인지 이것을 잃고 보니까 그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서 그 모나리자 그림이 도둑을 맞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이 모였대요. 그들이 본 것은 뭐냐면 모나리자가 놓여 있었던 그 빈 자리를 구경을 했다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그 그림이 얼마나 가치가 있었는지 또 귀중한 것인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상실하고 나서야 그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평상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부족한 모든 것을 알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부족함을 공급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이 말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울수록 우리 속에서 원망과 불평이 나가는 것 대신에 감사가 나오시죠. 감사의 고백을 하면은 그 어려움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 메추라기로 먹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 걸핏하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불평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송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지만 또한 더불어서 우리의 원망과 불평도 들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광야에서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말을 조심해야 돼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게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나님께서 귀에 들리시는 대로 그대로 행하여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원망하고 망한다 망한다 밤낮 살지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그 들리는 대로 망한다라는 거예요. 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히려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의 고백을 들을 때마다 더욱더 풍성하게 감사할 것이 넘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그 돌릴수록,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더 큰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 배를 보면요, 크고 또 풍랑에 밀려가는 것들이 지극히 작은 키, 지극히 작은 키로 그게 운행이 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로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러니까 작은 키가 그 배의 진로를 바꾸듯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우리의 새치의 혀가 우리의 인생의 진로를 바꾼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까? 감사의 고백을 하십시오. 내가 아무리 광야 속에 있을지라도 감사의 고백을 하면은 우리의 인생의 진로를 하나님께서 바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귀에 들리시는 대로 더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읽겠습니다. 만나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죠? 우리 부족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공급하여 주신다는 것. 지금 참 어려운 시기 아닙니까? 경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많은 곳에서 실직의 아픔을 겪고 있고 또 자영업자들도 뭐 장사가 되지 않아서 하소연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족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우리가 광야 속에 있을 때 원망과 불평의 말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 새 치어가 우리 인생의 진로를 바꾸듯이 오히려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더 큰 승리를 맛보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은혜 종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그 부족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중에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부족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또 주님의 일을 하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기보다는 오히려 감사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렸사옵나이다. 아멘.